에스겔 삼십사 장, 삼십오 장, 삼십육 장 계속 이어서요. 어, 이스라엘 회복의 말씀을 계속 선포하고, 그리고 어, 하나님께서 그 땅을 어떻게 우리가 회복하실지에 대한 그런 구체적인 방안도, 어, 방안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의 회복은요, 곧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곧 여호와 하나님의 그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운 이름의 회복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의 그 하나님의 그 영광을, 그 영, 그 하나님의 이름의 그 영광스러운 이름을 우리가 회복해야 되는 것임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데요. 어, 오늘 그 크게 세 파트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눠보길 원해요. 십육 절에서 십구 절, 아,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 어, 이십삼 절, 그리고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으로 우리가 한번 크게 세 단락으로 우리가 함께 나눠보기를 원하는데요. 어, 먼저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어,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이 어, 그들의 회복과 영광을 위한 메시지가 계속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나의 옛 과거가 있고, 그리고 새롭게 내가 새로워질 나의 새로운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새로운 모습이 더욱더 돋보이고 우리가 새로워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지 말아야 할 그 모습이 뭐죠? 이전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어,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제가 어, 늘 이제 외모에 대한 콤플렉스가 늘 있어, 있었다고 칩시다. 늘 외모의 콤플렉스가 있어서 나 이제 완전히 새 사람이 될 거야 하고 성형을 싹 했어요. 하고 제가 카메라를 봤는데 머리가 왜 이런 게 깜짝 놀랐어요. 자, 아무튼 성형을 싹 해서 제가 짜잔 나타났어요. 그러면 제가 새로운 모습과 새로운 외모로 살아가는 저의 모습이라면 제가 가장 먼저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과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옛날에 찍었던 사진을 다 없애야죠. 완전히 난 새로워졌으니까 이전으로 사-, 돌아가고 싶지 않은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전대로 살아가면 안 되고. 그러니까 옛날에 그 졸업사진이 뭐 예를 들어 장충만 그거 나 아니야, <laughs> 나랑 동명이인이겠지 라고 말하고 싶을 거예요. 만약에 내가 완전히 새롭고 멋지고 화려한 모습으로 새롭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전에 더럽고 추악했던 내 모습을 기억하지 아니, 아니하는 것이고, 내가 돌아가서도 안 되고 내가 그것들의 어, 기억을 남겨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계속 에스겔서 삼십삼 장, 삼십사 장, 삼십오 장, 삼십육 장 계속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이전의 멸망의 모습이 아니라 완전히 새롭고 새롭게 어, 회복하실 그 모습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의 옛, 어찌 보면 그들의 옛 더러운 치부를 계속 드러내고 계심을 알 수 있어요.
한번 십팔 절과 아니 좀 보죠. 어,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 이르렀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그들의 고국 땅에 거주할 때에 그들의 행위로 그 땅을 더럽혔다. 그래요? 잘못한 건 그들인데 그들의 행위가 결국 그 나라 그 땅을 다 더럽혔대요. 나 보기에 그 행위가 어, 어땠냐면요, 월경 중에 있는 여인의 부정함과 같으니라. 예, 굉장히 음란하고 굉장히 더러웠었던 것 같아요. 십팔 절, 그들이 땅 위에 피를 쏟았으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자신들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분노를 그 위에 쏟았다. 그럼 십팔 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우상을 모시고 우상을 섬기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자신들을 더럽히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은 내가 만드는 것이고 내가 섬기는 것이에요. 근데 내가 만든 그 신에 의해서 결국 내가 더러워지는 거예요. 우상은 나를 더럽히는 것이다. 시작. 네. 그리고 그 내가 만든 나를 더럽힌 그 우상에 의해서 결국 하나님의 분노가 우리 위에 쏟아지게 되는데요. 십구 절, 그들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여. 아, 내가 심은 그 행위대로 내가 심판을 당하는구나. 행위대로 심판하여 각 국에 흩어져 여러 나라에 해쳤다라고 나와 있어요. 네, 결국 우리는 우리 안에 새겨진 그 더러운 우상에 의해서, 우리가 만든 그러한 죄악들에 의해서 결국 우리가 더럽혀짐을 당했고, 결국 그 더럽혀짐에 내가 만든 그 행위에 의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아까 계속 이어온 맥락으로 나눠본 이야기의 맥락으로 왜 하나님은 이들의 더러운 그 추악을, 그 치부를 왜 들추어 내셨을까요? 지금 이스라엘의 회복을 이야기한다면, 아우, 이전 일을 잊으세요. 앞으로 우리가 새로워질 거예요. 앞으로는 달라졌잖아요. 라고 말하면 되는데, 왜 이 이전 이야기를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들추셨을까? 한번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어요. 지금 이 뒤에 또 하나님이 거룩하게 회복하실 이야기들이 쭉 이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이 나라와 이 민족에게 있어서 지금 이전의 우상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을 더럽힌 그, 어, 그 치부가 이 사람들이 부끄러운 과거일까요? 더 이상 부끄럽지 않은 과거일까요?
완전히 새로워진 이들에게 있어서 나의 옛날 나를 더럽혔던 과거가 난 완전히 새로워졌어요. 근데 그것이 부끄러운 과거일까요? 아니면 새로워짐의 어, 그 디딤돌이 됐을까요? 내가 완전히 새로워지기 전에는 나의 과거는 나를 부끄럽게 만드는 그러한 치부입니다. 하지만 완전히 새로워진 나라면 이전의 과거는 내가 예전엔 그렇지만 지금은 이렇습니다. 지금 나의 모습을 보면 예전에 나의 더럽고 그런 추악한 모습을 여러분 상상이라도 하겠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는 오늘의 내가 있기에 내가 반드시 거쳐야 할 그러한, 어, 그러한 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의 삶으로 한번 가져와 볼까요? 여러분, 내 삶에 어떠한 부끄러운 일들이나 어떠한 부끄러운 과거라도 내가 온전히 새롭게 회복되기 위한 그 디딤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온전히 새로워지면, 내가 여전히 그 죄악에 머물러 있다면 여전히 내가 감춰야 되고 숨겨야 할 그러한 부정한 과거이지만 완전히 새로워진 나에게 있어서는 예전에 그 과거는 그렇게 부끄럽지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예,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이 야, 너희가 우상들로 말미암아 나의 이름을 더럽혔고 너희가 완전 각국에 흩어졌어 라고 말하는 그것의 의도와 목적이 여전히 이들이 여전히 죄악 속에 빠져 있다면 주님께서는 이것을 말씀하시지 않으셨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우리가 온전히 새로워져서 정말 어, 이제 나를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 속에 우리가 날로 날로 거룩해지고 회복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더욱더 영광스럽게 올려드릴 사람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날 설교의 결론은 우리 한 주간의 삶으로 한번 결론을 맺어보자 그랬어요. 여러분, 정말 로마서 십이 장 말씀을 정말 매일매일 한번 이번 한 주 동안 묵상해 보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그런 삶의 행동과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행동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잘 생각해서 순간순간 하루에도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오십 번이고 백 번이고 하나님의 얼굴에 그 미소를 띠게 할 수 있는 우리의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십구 절 말씀을 한번 더 볼까요? 그, 그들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여 각 국에 흩으며 여러 나라에 해쳤다. 각 국에 흩었고 여러 나라를 해쳤, 그, 그, 그러니까 파헤쳤대요, 그들을. 자, 한번 보십시오. 결국 그들의 행위대로 그 심판의 결론의 모습이 뭡니까? 그 모여있고 뭉쳐있던 백성을 흩어버렸다는 거예요.
흩어짐의, 결국 흩어짐이 그들의 죄악에 대한 열매였어요. 생각나는 이벤트가 하나 있더라고요. 뭡니까? 바벨탑 사건이죠. 바벨탑. 그들이 협력해서 죄악을 도모하고 협력해서 죄악을 꿈꿨을 때 하나님께서는 한순간 그들의 언어를 흩으셨어요. 대화가 되지 않으니까 나라와 민족이 갈라서게 되는 거예요. 누구, 누구끼리? 대화가 되는 사람들끼리요. 그래서 그렇게 흩어졌던 백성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그들을 하나로 묶으셨어요. 그래서 그 하나로 묶어, 묶, 묶, 묶여진 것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능력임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 시대를 한번 바라보십시오. 모여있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죄악을 도모하고 악이 많아지니까 이 세상이 점점점 흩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이 흩어지는 나라와 민족은 정말 무섭습니다. 정말 저는 두려운 게 요즘 이 시대가 뭉쳐있으면 그 뭉쳐있는 것 자체가 뭉쳐서 뭐 선을 행하든지 뭉쳐서 악을 행하든지 무엇을 행하든지와 상관없이 뭉쳐있으면 사람들의 눈빛이 굉장히 따가워요. 그리고 이 자리에 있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막 사람들 막 뭉쳐있으면 뭐 막 뭉쳐있다고, 쟤네들 모여있다고, 우리도 그래요. 아, 모여있음에, 모여있음이 어, 악이 되어가고 있는 이 시대. 여러분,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정말 우리의 마음을 더욱더 하나로 모았으면 좋겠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세상은 점점점 흩어지고 십구 절 말씀대로 그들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여, 그 심판의 결론이 뭡니까? 각 국에 흩어버렸다는 거예요. 각 국에 흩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흩어짐의 역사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충만함의 역사를 우리가 바라보고 다시금 우리의 마음과 마음과 우리의 뜻을 모으고 모아서 정말 우리가 품고 수용하고 하나 되고 우리가 연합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를 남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일 절로 넘어오면요, 여러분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계속 반복되는 그러한 단어가 있어요. 눈에 띄는, 눈에 띄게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 혹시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네 번이나 반복이 돼요. 뭐, 뭐라고요? 내 거룩한 이름이에요. 나의 거룩한 이름. 이십일 절에도 나오고 이십이 절에도 나오고 이십삼 절에도 어, 나의 큰 이름, 나의 거룩함, 그, 그래서 나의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알려줬다. 자, 지금 어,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계속 계속 거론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단어, 이 내 거룩한 이름, 자, 그 백성들이 자신들의 우상을 섬겨서 흩어졌는데 그들을 회복시키고자 하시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이에요.
자, 자, 우상을 숭배하고 죄를 진 건 난데 왜 하나님이 회복시키고자 하는 건 나의 거룩한 이름일까요? 그들이 무너뜨렸던 건 뭐예요? 나는 우상을 숨기고 나는 죄악을 졌어요. 근데 실추된 게 뭐예요? 잃어버린 게 뭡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었어요. 우상은 내가 만들었는데, 내, 죄는 내가 졌는데 하나님이 회복하시고자 하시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이라고요. 나의 거룩한 이름을 내가 회복하겠대요. 그것을 한번 거꾸로 봐보십시오. 죄는 내가 지는데 욕은 누가 먹어요? 하나님이. 우상은 내가 만들었는데 영광을, 그러니까 더럽혀진 건 난데 잃어버린 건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라는 거예요. 왜요? 왜 내가 죄를 졌는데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고, 왜 죄악된 우리를 회복시킬 때 하나님은 나의 거룩한 이름을 회복하기를 원하실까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는 파악할 수 있어요. 여러분, 아버지가 아무리 훌륭해도요, 자식이 막 진짜 막 깽판 치면요, 다 누구 욕합니까? 아버지 욕해요. 얼마 전에도 뉴스에 막 났잖아요. 유명한 정치인의 아들이 뺑소니를 하고 막 경찰을 후드려 패고 막 그래가지고 아버지 막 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통해서 정말 깨달을 수 있는 너무너무 큰, 큰 은혜는, 나는 우상을 만들어서 나는 죄를 짓고 나는 흩어짐을 당해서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런 나를 나의 자식으로 여긴다는 거예요. 야, 너는 속상하니 속썩이니까 야 너는 야 가. 야, 너, 야, 네 없는 게 내 이름에, 내 거룩한 이름에 야 좀 덕이 된다. 야, 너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그렇게 죄악에 빠져가지고 그렇게 살, 살아가고 있냐 라고 하지 아니하시고, 분명히 죄는 내가 짓고 그 행위대로 심판을 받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그 죄악된 사람들을 통하여 나의 거룩한 이름을 회복시키시는 그러한 계획을 갖고 계신다는 사실, 여러분, 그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설령 오늘도 잘못된 길을 가고 잘못된 선택을 하더라도 하나님은 거기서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나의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끼고 나의 거룩한 이름을 내가 회복할 것이다. 나의 큰 이름을 내가 더욱더 거룩하게 할 것이다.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사람들이 알게 될 것이다.
여러분, 반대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죄 짓는 나를 그렇게 자녀로 삼아 주셨다면 나는 하루를 살아가면서 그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누군가가 내 부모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던 사람이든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든, 내 부모님이 정말 좋은 사람이든 정말 어, 좋지 않은 사람이든 상관없어요. 누구라도 우리 부모님의 막 욕을 막 하면요, 기분이 어떻습니까? 진짜 좋지 않습니다. 내가 부모님한테 상처를 받았어요. 그래서 막 내가 내 친구한테 막 우리 뭐 우리 뭐 예를 들어 우리 아빠가 막 이렇게 했다 막 막 욕을 해요. 근데 이제 그 친구가 니네 아빠 한 점 막 내가 욕하는 건 괜찮아요. 근데 걔가 내, 내 얘기에 너무 공감을 해서 걔가 내한테 우리 아버지 막 욕을 막 하면 기분이 어떻습니까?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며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이 더럽혀지는 것에 나는 어떠하냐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는 데에 내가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우리 아빠 아닌 것처럼 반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나를 자녀로 삼아 주셨다면 여러분, 나의 삶 가운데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이 더욱더 드높여지는 것에, 그 거룩하신 이름이 더럽혀지는 것에 우리는 좀 더 예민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네가 뭔데 우리 아버지 욕해? 너가 알고 있는 그 우리 아버지는 그런 분이 아니셔. 나의 삶을 보면 모르겠니? 모두가 그렇게 다 죄악되고 빠져 있는 건 아니야. 나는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광의 이름을 회복시킬 사람이야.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누군지 알지도 못하는 사람에 의해서 어, 짓밟히고 욕을 먹고 있다면, 여러분, 내가 바로 그 거룩하신 이름을 회복할 수 있는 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길 것, 오늘도 그 거룩하신 이름을 회복하자. 시작! 예, 우리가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인식하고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그 거룩하신 이름을 우리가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도 오늘 본문 말씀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과 육 절과 칠 절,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이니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과 육 절과 칠 절인데요. 자, 맑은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한대요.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한대요. 또 새 영을 너희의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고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자, 지금 새로운 물, 맑은 물을 주어서 정결하게 하고 새로운 영을 주고 새로운 마음을 주고 내 영을 너에게 준다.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그러면 그 이전의 우상숭배에서 죄악했지만 지금은 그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그런 방법이 뭡니까? 방법이 뭐예요? 우리가 뭐 하면 돼요? 예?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받아들이기만 하면 돼요. 왜요? 계속 주님께서 다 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하고 정결할 수 있는 건 나의 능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물을 너희에게 뿌리겠다. 그리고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겠다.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겠다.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미 하나님께서는, 성령님께서는 이미 내 안에 내주하셔서 이미 우리에게 새로운 영과 새로운 마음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인식하고 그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면 돼요. 여러분, 이 새벽에, 이 새벽을 깨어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 정도의 영성이라면 여러분, 우리는 무조건 성령님의 인도하심 아니고서는 우리가 이 새벽에 이렇게 깨어서 예배드릴 수가 없습니다. 영상을 통해 예배드리시는 분도 얼마나 대단한지 몰라요. 여러분, 정말 이 새벽에 이렇게 깨서 따뜻한 방에서 이거 티비를 켜놓고 졸지 아니하시는 게, 지금 아마 졸지 않고 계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하신 분이에요. 아마 우리보다 믿음이 더 충만하신 분인 줄 믿습니다. 못나서 그렇지. 그죠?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예, 우리는 여기까지 나왔으니까 이거 졸 수도 없고 목사님 앞에 서 있으니까 이게 막 쳐다보고 계속 막 그런데 티비를 보면 모르잖아요. 근데 그것이 이미 내 안에서 맑은 물을 뿌리고 새 영을 허락하시고 새 마음을 내 안에 두신 그 성령님의 음성에 내가 반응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이렇게 가면 돼요. 우리가 새로운 영을 하나님 새롭게 하소서, 이미 네 안에 있거든. 하나님 나에게 성령 충만, 이미 네 안에서 한 번도 떠난 적이 없거든.
여러분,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영은 내 안에서 단 한 번도 떠난 적이 없으니 내게 말씀하여 주시는 그 음성에 우리가 귀담아 듣고 그것대로 순종하면 될 줄 믿습니다. 한 가지 힌트를 더 드릴까요? 이십오 절 말씀 보시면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를 정결하게 한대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 삶에 맑은 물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내 삶에 그런 맑은 물들을 계속 뿌렸으면 좋겠어요. 무엇입니까? 선행, 선의, 선심. 우리가 먼저 행하면 돼요. 우리가 지금 이제 지난주 주일날 말씀 숙제가 그거잖아요. 적용 질문이 우리 로마서 십이 장 말씀을 매일매일 한번 묵상해 보자고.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먼저 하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먼저 하라고. 그 의롭고 선한 것들을 먼저 우리가 행동하고, 선한 것들 먼저 착한 마음을 품고 먼저 용서해주며 먼저 사랑하고 먼저 다가가고, 여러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맑은 물을 주님께서 내게 뿌리셨다는 것의 증거는 내가 남에게 뿌리는 것으로 우리는 확증할 수 있습니다. 내가 뿌려짐을 받았다는 것의 증거는 내가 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또를 살아가면서 내 삶에 맑은 물들을 계속 뿌리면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그 나, 나로부터 그 맑은 물이 뿌려지고 그 맑은 물의 흔적을 남길 수, 남길수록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힘 주시고 나에게 어, 능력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더욱더 깊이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이미 내 안에서 새로운 영과 또 새로운 마음을 허락하신 그 주님의 음성에 우리가 귀담아 드려 우리가 오늘 하루 가운데 더욱더 맑은 물의 흔적을 많이 남기기를 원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나로 인해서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이 회복됨으로 이전에 내가 더럽혔던 그런 나의 모든 잘못됨과 나의 모든 더러운 과거가 나를 부끄럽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나를 더욱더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이 하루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우리가 맑은 물을 더욱더 많이 뿌리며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이미 내 안에서 단 한 번도 떠난 적 없고 단 한 번도 나를 포기한 적 없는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 우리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